알리바바 창업자 마윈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마윈은 1964년 중국 항저우에서 태어났어요. 어릴 땐 가난했고 공부도 잘하는 편이 아니었어요. 대학교 입시에 두 번 떨어지고 세 번째 도전에서 월급 한화 2만 원을 버는 영어교사가 됐죠. 그러다 우연히 출장에 간 미국에서 인터넷을 처음 접했고 중국 기업도 이걸로 세계와 연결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렇게 1999년 친구들과 함께 알리바바를 창업합니다. 초기엔 믿는 사람도 없고 돈도 없었지만 처음엔 기업 간거래 플랫폼이었는데 이후 타오바오 쇼핑, 알리페이 결제, 알리윈 클라우드, 차이냐오 물류까지 확장하면서 꾸준히 버티고 새로운 아이디어로 알리바바를 키워요. 2014년 알리바바는 미국 증시에 상장하고 마윈은 순식간에 중국 최고 부자가 됩니다. 하지만 그는 2019년 회장직에서 물러나고 지금은 교육과 농촌 발전에 힘쓰고 있어요. 그가 자주 말하던 말이 있어요. 실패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그리고 가난하게 태어나는 건 당신의 잘못이 아니지만 가난하게 늙는 건 당신의 책임이다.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 아닐까요?